15일, 23일. 야, 얘들아, 영국 가는 거 일정이 나왔는데 5월 15일에서 5월 23일까지 갔다 올 것 같아요.
새벽 3시인가에 도착하는 것 같던데 한 새벽 4시, 5시쯤 키지 않을까.
그때 도착해서 바로 킬게요, 님들.
네.
일단은.
새벽 4시, 5시쯤 뵙도록 해요. 가보겠습니다. 안녕.
갑시다, 민규씨.
가보자.
저희가 렌트카 회사랑 거의 맞다이 뜰 뻔했어요.
와, 진짜 무슨 신사의 나라가 아니라 군뱅이들의 나라야, 군뱅이들.
아니 렌트 하는데 진짜 거짓말하나 거의 한 2시간 기다렸던 것 같은데 우리?
사실상 우리가 막상 해보니까 별로 하는 게 없는데 느긋느긋해, 느긋느긋.
하는 것도 없어. 근데 뭐 아무튼 무사하게 여러분들 렌트하고. 난 이제 한국에서 운전 못해. 난 영국인이야 이제부터. 난 영국에 적응이 끝났어 그냥.
아, 적응을 해버렸어?
나 오른쪽 차선 적응 끝나갖고 여러분들 저 한국에서 이제 가면 운전 못합니다.
아이고.
그래서 여러분들 저 영국 밥이 그렇게 맛없다 해가지고 여기 와갖고 도미노 피자 하나 먹었는데 존나 맛있던데요?
아니, 맛있던데 피자? 아니, 피자는 맛없을 수 없긴 해.
아니 존나 맛있던데 그냥?
그냥 딱 그 피자 맛이긴 하더라. 근데 한국의 도미노 피자랑 좀 다르긴 해.
맞아. 갖고 일단 온 김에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좀 살 것도 있고. 근데 뭐 몰라요. 저희 정보가 없고 일단 그냥 나가보려고요.
맞죠? 일단 편의점을 찾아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숙소 한번 보여드리면 굉장히 사실 방이 뭐랄까 보여줄 게 없어요. <laughs> 그냥 방이 딱 한 칸짜리. 방 한 칸 그냥 침대 하나 끝.
아담해요 그냥.
숙소는 딱히 뭐 보여줄 게 없어. 일단 화장실
저희가 또 화장실은 좀 깔끔하긴 해.
샤워 호스를 제가 또 바꿔놨잖아요.
나 시원하게 저거.
그러니까 미국이나 영국은 이제 그냥 물을 쓰면 주황색 물이 나와요. 그 약간 무슨 뭐가 있다 그랬는데 뭐가 들어간다 그랬는데 물의 성분 중에 뭐 아연인가 뭐식인가.
아이구야. 뭐요? 아미노산 같은 거?
그래갖고 그걸 이제 거르기 위해 제가 샤워호스 필터 가져왔잖아요.
미쳤다.
석회수 나오잖아. 맞아.
인정이야. 여기 내가 듣기로 MSI 온 선수들도 여기 숙소 쓰고 있다고 했거든?
그럼 가다가 마주치는 거 아니야?
가지 마주치면 그냥 롤 얘기 한번 때려.
때려. 확인이야.
멘트 받았어.
아니 근데 이 편의점 어디 있는지 알아?
모르지 그냥. 야야.
아이 하긴 우리는
그러니까 외국 와서 감성 없는 애들이 검색해가지고 가는 거지.
맞는 말이야.
우리 같은 감성인들은 그냥 지르는 거야 그냥.
확인이야.
여기 어디야 근데?
여기 손흥민 있는 곳 런던이잖아.
여기? 아마 인정이야.
잠깐만, 이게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아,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잖아. 엘리베이터 아니잖아.
엘베 어디야?
엘리베이터 어디야?
아니 여기 어디야? 주작이지. 그렇지.
인정이야.
마법이잖아.
1층으로 내려갈래?
1층으로 갈래?
가자.
어우 바로 오잖아.
아이씨. 이거 아까 우리가 여기 타고 올라온 거 아니야.
기다리고 있었네 이 자식. 계속 켜보자.
밤에 핸드폰 날치기요? 저희는 안 당해요.
저희는 장난치나 이거 딱 잡으려고 하면 바로 탁 개새끼가 바로 때리지. No, no, sorry. 바로 때리지. 장난치나.
인정이지. 자, 일단 이렇게 오시면
저희 호텔 앞에 지려요 여러분.
호텔이 이제 여기거든요. 시원하게 호텔 여기.
보이세요? 보이세요? 하얏트, 하얏트.
여기 호텔 하얏트라는 데서 여기 딱 나오면 바로 여기야.
와 레전드. 여기 봐봐. 감성 봐.
아니 감성 좆되는데 그냥? 지리는데 여기?
여기 약간 그런 느낌이네.
무슨 느낌인데?
그 고양시 스타필드 느낌.
아, 스타필드 10인정이야 진짜로.
웨스트필드는 웨스트필드.
아니 밖에 사람들도 많네 보니까. 야, 편의점 가자.
근데 어딘데?
모르지, 그냥 가는 거야 시원하게.
봐봐.
해외는 지금 이렇게 그냥 맨체스터까지 걸어가도 그게 여행이야.
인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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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이야. 쭉쭉 가는 거야. 일단 편의점 영어로 뭘까?
See you.
CU.
그래.
아니 미니스탑.
GS25.
GS20. 아, 세븐일레븐이잖아. 세븐일레븐 해외 있잖아.
세일.
저 사람 오네. 내가 물어볼까?
물어봐 한번. 보여줘. 보여줘. 깔라판 city.
갈게. Excuse me, sir. Where is 7-Eleven? 아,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ye bye. 모른대.
세븐일레븐 모른대잖아.
모른대, 모른대.
아니, 편의점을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세븐일레븐이 편의점이야. 전 세계적인 편의점이잖아. 미국 가서 봤잖아. 왜 이래? 아마추어.
세븐일레븐 일본 거 아니야?
일본 거야?
어.
근데 나 뭔가 내가 생각했던 영국 런던이랑 좀 달라. 뭔가 그 중세 시대에 뭔가 그 콜로세움 같은 거 있고 막 그 왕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뭔가 좀 삐까번쩍해.
그렇지. 장난감 병정 옷 입고. 그래. 근데 영국이 미국이랑 좀 다른 점이 일단 길거리가 훨씬 깨끗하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 쾌쾌한 냄새가 별로 없어.
미국은 이제 대마 막 이런 것 때문에 냄새가 나고 하는데 영국은 좀 깔끔해.
뭔가 좀 깔끔한 느낌이 확실히 나긴 해 보면은.
저 형님한테 물어보자.
그 편의점이 영어로 뭐야?
Environment shop?
어? 빨리 사람들 물어봐. 편의점 영어로 뭔지. 보면 돼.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좋은 생각났어.
뭔데?
코카콜라를 마시고 싶다 해.
오케이.
저 형님 우리 피하시는 것 같은데?
그러네. 여쭤봐?
여쭤봐, 보여줘. 외국은 그런 거야. 우리 손흥민의 나라에서 왔잖아.
인정이야. 그냥 물어보면 돼. 빠꾸 없이 말이야.
물어보면 돼.
Excuse me, sir. Where is convenience store?
아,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Convenience store? Outside the bridge.
아, Bridge.
Oh, there? How far from here? Walk? We can walk? 10 minutes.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Bye bye.
Have a nice day.
Bye bye.
아, 10 minute 걸어가면 되네.
야씨. 껌이네 그냥.
아, 족밥이네 그냥.
10분이면 네가 걸어가면 그냥 5분이면 돼. 5분이면은.
확인이야.
아, 가자. 좋다.
아, 여긴 뭔데 이 건물은?
여기 뭐 호텔이나 뭐 비슷한 건물이겠지.
꽤 크네 이게.
국회의사당 같은 거.
어디로 가야 돼? 다리를 건너면 있다 그랬는데 이게 다리를 건너긴 했는데 살짝 출출하기도 한데.
자, 건넜는데. 아, 나 살짝 배고프다. 밥 먹자.
근데 방금 나 신사의 도시에서 방금 길빵은 좀 성나가는데 저 사람들?
왜? 아니야, police 모르고.
이 의경 출신으로서 한번 참을게.
멘트 받았어?
치외법권이니까 한번 봐줄게. 영국도 총 가능해요 여러분?
영국, 어? 총이 돼?
아니 그거 변수인데? 미국만 총기 허용 아니야?
여기 총이 있어요?
영국도 총기가 된다고? 아, 나 진짜.
멘트는 받았어요. 맞으면 추억이야.
악인이야.
인정이야, 괜찮아.
보통 맞아도 한 방엔 안 죽어.
얼마 안 줘. 나 1인 도수 운반법 배웠거든? 맞으면 걱정하지 마. 내가 안고 바로 뛸게.
근데, 불법이라 거의 없겠네.
아, 그러면 괜찮아. 가고.
Let's go.
결제했지?
어?
주차비 얼만데?
얼만데? 6파운드 장난치나 이 새끼들이.
야, 내가 낼게. 야, 내가 낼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됐어, 내가 낼게.
가만 있어, 내가 하려니까.
기다려봐. 내가 하려니까.
가만 있어 그냥. 하지마. 이걸로 해, 이걸로 해.
꺼냈어. 꺼냈어.
꺼냈어, 이걸로 해.
MK 꺼냈어. 멘트 받았어.
내 거야 해.
넣는다. 일로 와, 이 족밥 새끼야. 응? 뭐야? 야, 니 카드 먹었다.
개소리야.
야, 이렇게 좆됐어.
왜?
여기 그 주차 할인권 같은 거 넣는 데인 거 같은데? 일로 와, 이 족밥 새끼야. 여기 카드는 여긴데? 근데 먹었어.
아니 병신아.
<laughs> 먹었어.
아니 뭐해.
아니, 먹었어.
아 뭐해. 아 나 저 카드 내가 써야 되는데.
아씨, 먹었다고. 야, 먹었다니까?
개소리야. 빨리 뱉으라고 하라고.
아니, 먹었어. 이거 어떡해.
말을 하라고. 어떡하냐.
아니, 씨발, 어떡해, 이거. 잠깐만. 아, 진짜 어떡해.
아니 내 카드라고.
아, 씨발, 어떡하냐고, 이거.
아 이거 잠깐.
Help 누를까?
Help 눌러.
Excuse me? It's okay, it's okay.
오케이. 뱉었다.
Thank you very much. 야, 살아 돌아왔잖아.
아, 확인이야.
가지고 있어, 이 자식아.
영국, 아니, 네, 이걸로 해.
알았어, 멘트 받았어.
영국 족밥이네, 뭐야.
돈 낸다잉.
별거 없네.
오, 수박도 있고, Watermelon.
오, 홈플러스야.
Wow. 환타가 뭐가 이렇게 많아?
여기는 환타 맛이 엄청 다양하대.
환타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니, 초록 환타는 뭐야?
아니, 환타가 9가지 맛이 있는데?
물을 사야 돼, 우린 물을.
여기 있다.
무슨 물로 할래?
하씨, 이럴 땐 에비앙이야.
아, 영국에 삼다수 없어?
영국 삼다수 에비앙 아니야. 이럴 때 와서 먹어주는 거야 시원하게. 이거 있잖아 1.5리터 인정?
인정이야. Flex 해버려 그냥.
Flex로 가 이거 시원하게.
볼 받으니까.
야야야, 두 개 가 그냥.
확인이야. 햄버거 빵을 파네?
햄버거에서 먹으라고 놔뒀나 보다 이렇게.
우리 맥도날드 가볼래?
어? 야, 이 자식아 맥도날드 갈래?
그러니까 맥도날드 가보자.
야, 맥도날드 먹자 가서.
좋다. 그럼 여기서 잠깐 나 면도기만 사면 되거든?
면도기 하나 사. 야야야, 발견했잖아.
와, 좆된다. 질레트 저기 있네.
MK
저걸로 가자.
착, 착. And 그 질레트.
질레트.
이거.
아, 징이 아니라 예.
저거.
아, 부끄럽게 왜 그래.
아, sorry, sorry.
아, 요즘은 갖다 대는 시대야.
아, 이 삼성페이 스타일이구나.
Sorry, sorry. Thank you very much.
Goodbye. 야, 24hour 맥도날드 한번 찍어봐봐.
옥도방구 파시는군. 맥크도나르도 인정이야.
인증이야. 야, 잠깐만.
와우.
진짜 갔는데 마침 소니가 배고파서 맥도날드 와가지고 이제 만나면 바로 사인 받자.
갔는데. 아, 사인뿐만 아니지 이거는.
어? 사진 받고 사인 받아야 돼, 알겠지?
어떡하지? 우리가 좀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야 되잖아.
인정이야. 그러니까 너무 막 와 소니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와가지고 딱 손흥민 선수 딱 이런 느낌으로 알지?
어? 아, 그래. 우린 누구라고 소개해 그러면?
아, 우리를 뭘 소개해 그냥.
우리도 약간 영국에 운동하러 온 느낌?
아, 전지훈련 느낌?
전지훈련 느낌?
나쁘지 않아. 아니, 프로게이머인 척하고.
나쁜 프로게이밍 오케이.
인정이야.
MSI?
MSI.
확인이야. 맥크도나르도
이쪽으로 가서 여기서 시키나 보다.
키오스크 빅맥 세트 가져와.
자, 나는 불고기 버거 세트 먹고 싶은데.
불고기 버거?
불고기 없나 봐. 한국에만 있는 것 같은데. MC 크리스피.
치킨 버거?
치킨 버거 먹을래. 잠깐 잠깐, 우리 그거 먹자.
뭐?
그 맥너겟
돼지충 사이드 존나 처먹음.
9조각 먹어줘야지 시원하게.
아, 9조각 혼자 먹는다 생각해. 나 맥너겟 안 먹어.
그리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비행기에서 12시간을 잤어요.
아, 진짜 난 그래도 잠이 부족하더라.
아니 얘 근데 12시간 자고 계속 피곤하대.
개졸려?
승무원님이 저보고 와가지고 옆에 분처럼 이렇게 그 비행기에서 잘 자는 사람 자기 승무원 생활하면서 처음 본대요.
하.
처음부터 밥이고 뭐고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불을 이까지 덮고 자던데?
아, 진짜 기절했어. 근데 원래 수면은 일정 수면 안 취해주면 수면 부채라는 게 쌓여. 근데 나는 지금 수면에게 빚이 많아. 빚을 갚는 중이야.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내일 토트넘 구장이나 어디 예약해놓고 구장 투어하고 그 다음에 그 유니폼 많은 데 가고 유니폼 쇼핑 한번 하고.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이따가 저녁 8, 9시쯤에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인정. 8, 9시쯤에 여러분 일어나서 킬게요. 이따가.
아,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안녕.
바이바이.
맞아, 요즘 마약 그런 게 많다며.
마약 같은 거 하는 순간 인생 골로 가는 거예요, 님들아.
그렇지.
하지 마세요, 그런 거 있으면. 김민교랑 피파 해가지고 한 4대 0으로 쳐바르면서 놀리면 그게 마약이야, 진짜.
<laughs> 자기소개하네.
<laughs> 그게 행복이에요.
그러니까 마약을 할 거면 담배를 하고 담배를 할 거면 피파나 롤을 하세요.
민교님, 제 유튜브에 당신 쳐바르는 것만 한 2편 올렸거든요.
왜요? 존나 역겨워요.
사람들이 당신보다 내가 훨씬 잘하는 줄 안다?
그러니까 존나 역겨워요. 아, 진짜 짜증나 보면서.